어, 오늘 방송 시작할게요. 오늘은 이제 조별리그 있었던 거 결과 간단하게 요약해드리고 스플릿 사 강전 맵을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조별리그 결과를 간단하게 요약해드리고, 저희가 이제 조별리그는 끝났고 스플릿 토너먼트를 어떻게 진행할지 진행 방식 다시 한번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. 그리고 저희 이제 토너먼트에 새로 추가되는 맵들이 있습니다. 그 맵들을 소개해드리고 마지막으로 오늘의 메인 행사 사 강전 맵 추첨을 시작하도록 할게요. 어, 조별리그를 요약하자면 일단 조편성이 이렇게 됐다는 거 말씀드렸죠. A조에는 김진옥, 양원석, 김정호, 신유림, 그 다음에 B조에는 장요원, 차종훈, 김사무엘, 조태광 이렇게 있습니다. 아, 그래서 그때 프리뷰 방송 때, 프리뷰 방송 때 제가 뭐라 그랬냐. A조는 이 강 이 약 구도다. 그렇게 얘기를 했었죠. 물론 단판에 변수가 있기 때문에 붙어봐야 안다 그렇게 얘기를 했었고, 또 이제 정산내전이다. 모아놓고 보니까 정산내전이다. 그래서 약간 자존심 싸움이다 이렇게 또 말씀을 드렸어요. 그리고 A조의 가장 큰 이제 하이라이트는 양원석 대 김정호 매치가 아니었나 싶습니다. 차종훈 hi. 어, 그래서 양원석은 김정호는 이긴다, 김정호는 양원석은 이긴다 이렇게 주장을 했었는데 결과가 어떻게 됐을지 보도록 하죠. 그 영상은 다 이제 그 제 재생 목록에 올렸습니다. 옥튜브 재생 목록에 올렸으니까 경, 경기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, 요약만 해드릴게요. 예. 일 경기 김진옥 대 양원석은 예, 아주 빠른 다크로 김진옥 선수가 승리를 거뒀습니다. 그리고 이 경기 김정호 대 신효림 경기에서는 어, 아주 신효림 선수가 수준 높은 bionic 실력을 보여주면서 예, 김정호를 가볍게 이겼고, 승자전에서는 이제 제가 한 차례 위기가 있었는데 그 결국 아비터, 패스트 아비터의 리콜로 승리를 가져갔고요. 패자전에서는 모두가 고대하던 양원석 대 김정호가 성사가 됐는데, 아, 양원석이 생각보다 너무 시시하게 이겼습니다. 예. 양원석의 알고도 못 막는 발업질럿이 나오면서 간단하게 승리를 챙겨갔고, 최종전은 이제 신효림과 양원석 아마 둘이 처음 게임을 해봤을 거예요, 서로. 근데 이백 병력을 잘 모아서 나간 효림이가 무난하게 승리를 했습니다. 이렇게 해서 A조가 끝이 났고요. 결과를 이제 보시면은 김진옥 선수가 이 승, 제일 먼저 일 위로 상위 스플릿 진출, 그 다음에 신효림 선수가 이 승 일 패로 상위 스플릿 진출했고, 삼 위로 양원석 선수가 하위 스플릿으로, 그리고 이제 이 패 탈락한 김정호 씨도 하위 스플릿으로 가게 되었습니다. 이제 정리를 해보면 정말 이 강 이 약 구도대로 됐죠. 예상대로 진행이 돼서 사실 좀, 어, 정산 내전치고는 좀 별로 시시했다, 약간 그렇게 판단을 할 수가 있겠고, 결국 제 조 지명식 큰 그림은 완벽하게 성공했습니다. 제가 일 위로 올라가고, 뭐 효림이가 뭐 효림이가 올라오든 뭐 양원석, 정호 올라오든 사실 그건 신경 쓸 게 없었고, 제가 조 일 위로 올라가자, 올라가서 반대편에서 테란을 만나자 라는 요런 느낌으로 조지명 했는데 완벽하게 성공했고, 네, 온 A조의 명언, 네? 다른 건 몰라도 양원석은 이긴다 라고 하셨던, 아, 그분, 아, 그분이 어디로 가셨는지 찾아볼 수가 없어요. 상위 스플릿은 안 계시는데, 아, 굉장히 유감스럽습니다. 이렇게 A조를 정리해 드렸습니다. 그 다음에 B조, B조의 매치업 방송이 안 나가나요 지금? 왜 난 안 보이지? 안 보이면 다시 해야 되는데. 음, 잠시만 확인하고 갈게요. 안 보여가지고 제 화면에는. 어, 잘 보이네요. 네, 잘 나온다니까 다행이고, 여태까지 한 거 잘 나왔으니까, 예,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B조, B조 프리뷰 할 때 무슨 얘기 했냐면은 결국 삼 파전이다. 예. 장요원, 차종훈, 조태광 이 셋 중에 상위 스플릿으로 진출할 두 명을 예측한 것이 힘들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, 하지만 이제 우리 사무엘이 누굴 붙잡고 떨어질 텐데 반드시 한 명을, 그 한 명이 누굴까? 라는 그 궁금증을 유발하게 하는 B조였습니다. 그리고 장요원의 약점, 테란전, 그 테란전을 극복해야만 이제 진출할 수 있었는데 과연 장요원이 테란전을 극복하고 진출했을지, 특히 그 조태광 트라우마를 극복했을지 그 경기 결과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역시 영상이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 재생 목록에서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. 어, B조의 경기 결과는 사실, 예, 좀 의외였어요. 예, 일 경기부터 그 우리 유원이가 저글링을 찍는 아주 치명적인 실수를 하면서 게임이 확 기울었고, 어, 그 기회를 놓치지 않은, 어, 차종훈이 무난하게 승리를 가지고 갔습니다. 예. 그 다음에 이번 대회 최대 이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예. 사무엘과 태광의 경기에서 사무엘이 아주 갈고 닦아온 새바닥, 예? 세상에서 가장 빠른 다크. 예. 장묘원이 말하기를 딱 아둔 올라오는 거 보자마자 이거는 게임이 끝났다, 조태광은 저거 못 막는다 라고 했는데 정말 못 막았어요. 예. 결국 그렇게 사무엘이 승리를 하면서 승자전을 진출했습니다. 승자전에서 예, 이제 우리 또 존버테란 우리 차종훈님이 설마 또 쓰겠어 라는 그런 방심을 하지 않고 진짜 일단 뭐든지 맞고 본다 라는 그런 생각으로 게임을 준비했는데, 사무엘은 진짜 테란전 준비한 게 다크 빌드밖에 없었는지 똑같은 빌드를 또 쓰다가 예, 무난하게 마지막에 시원한 마인폭사 보여주면서 예, 종훈이를 이제 상위 스플릿으로 올려 보내줬습니다. 그리고 승자전에서 만날 줄 알았던 두 선수가 패자전에서 만나가지고 이제 외나무다리 멸망전을 하게 됐는데, 예, 장요원이 조태광 맞춤 빌드를 잘 들고 나오면서 한타 뚫기로 승리하면서 일단 기사회생했어요. 그, 그리고 이제 최종전에서는 이제 모두가 사무엘의 한 번 더 이변을 응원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만, 예, 또 유원이 장기 토스전 무난하게 승리를 가져가게 됐습니다. 예, 결과를 요약해드리면, 예, 우리 종훈이가 일 위로 무난하게 상위 스플릿에 진출했고, 예, 시드자였는데 의외로 고전했던 장요원이 이 승 일 패로 상위 스플릿 역시 이 위로 진출했습니다. 그리고 의외의 선전을 보여준 우리 사무엘, 사무엘은 일 승을 거두면서, 예, 일 승이라도 거두면서 하위 스플릿으로 내려가게 됐습니다만, 어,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해요, 앞으로도. 그 다음에, 예, 조태광 씨. 아, 조태광 씨 이게 굉장히 아쉽습니다. 예. 뭐 제대로 해본 것도 없이 끝났어요. 음. 인구수 백이나 채웠을런지 몰라. 예. 두 경기 합해서 인구수가 한 백 될라나 모르겠어요. 네. 굉장히 그렇게 허무하게 이 패 탈락을 해버렸습니다. 이변의 희생양이 됐죠. 네, 그래서 B조의 그 리뷰를 한번 해보면은 결국에 삼 파전에서 승리한 건 우리 대학원생 두 명이었다. 네, 그렇게 요약할 수 있겠고, 사무엘이 일 승을 거둘 수 있을까라는, 일 승이라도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했는데, 아, 한 경기 따냈습니다. 예. 아마 본인 스스로도 굉장히 만족하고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, 어, 어? 그 조지명식에서 패기 있게, 어? 서로 뽑지 말라라고 했던 그 모습을 보여주다가 갑자기 마지막에, 응? 나를 끝까지 지명 안 한 것은 이유가 있다. 내가 제일 까다로운 상대다 라고 말했던 그분. 아, 그분도 상위 스플릿에 지금 보이지 않습니다. 어떻게 된 일인지 뭐가 잘못된 것 같아요, 지금. 예.
분명 이 정도의 패기를 발산했으면은 상위 스플릿에 보여야 되는데 안타깝습니다. 예, 어쨌든 삼 파전에서 예, 떨어지게 된 조태광, 하위 스플릿을 우승하러 가야죠. 네, 원래 그런 말이 있잖아요. 예, 이긴 병신이 되어라. 병신까지는 아니지만, 예? 진흙탕 싸움에서 하면은 일단 했으면 다 옷 버리는 건 당연한 거고 이겨야죠. 네, 원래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B조를 살펴드렸고 조별리그 결과를 요약해 드렸습니다. 이제 그러면 스플릿 토너먼트 진행 방식을 다시 한번 알려드릴 텐데요. 이렇게 조별리그를 했, 했습니다. 해서 각조 일, 이 위가 승자 스플릿 토너먼트로, 삼, 사 위는 패자 스플릿 토너먼트로 진출했습니다. 여러분, 우리 떨어진 거 아니에요. 어, 패자들도 떨어진 거 아니야. 상위 스플릿, 하위 스플릿으로 진출한 거예요. 네. 그래서 지금 승자 패자로 되어 있는데 저희가 상위 하위 스플릿으로 이름을 바꿔서 부르겠습니다. 그래서 스플릿 토너먼트는 전판 삼 판 이 선승제로 진행하고 스플릿 결승전, 그 상위 스플릿 결승전만 이제 일, 이 위전, 그건 뭐 오 판 삼 선승제로 진행한다고 말씀드렸어요. 저번에, 저저번 방송이죠. 일주일 전 방송에서. 그래서 그 그림을 다시 한번 갖고 오면은 제가 이거 그림을 도저히 뭐 그리기가 너무 불편해서 찾기가 불편해서 제가 직접 그렸던 걸로 이제 설명을 드리면, 그냥 네 명, 네 명 이제 상위 하위 나뉘었으면은 그 사람들 상위 선수랑 하위 선수랑은 이제 대회 끝날 때까지 안 만납니다. 그래서 그 네 명이서 그 예를 들면 뭐 사 강전, 결승전, 삼, 사 위전 이렇게 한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. 그 하위도 뭐 오, 육 위전, 칠, 팔 위전까지 하는, 그래서 일, 이부터 팔 위까지가 모두 가려지게 되는 그런 토너먼트 방식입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써진 그 계획한 대진표대로 이제 어떻게 됐는지 상위 스플릿 대진표부터 먼저 공개해 드리면은 A조에서는 제가 일 위, 효림이가 이 위, 그리고 B조에서는 종훈이가 일 위, 유원이가 이 위를 했는데, 그렇죠. 일 위, 이 위끼리 이렇게 붙어야죠. 그래서 일 경기는 이제 저랑 유원이가 어, 대결하게 되는데, 아, 저는 장유원만큼은 안 만났으면 했는데, 그 테란 두 명이 떨어뜨려 줬으면 했는데, 아, 태광이가, 예, 유원이를 딱 이제 떨어뜨릴 좋은 기회였는데 아쉽게도, 예. 그렇게 됐으면은 장유원 자리에 아마 태광이나 쌈모 올라왔으면 제 입장에서 훨씬 수월했을 텐데 그거 살짝 아쉽긴 합니다. 그 다음에 이 경기는, 어, 사실 종훈이도 그렇게 썩 반가운 상황은 아니에요. 테테전만은 피하고 싶다 라고 했었는데 의외로 조별리그에선 테테전 할 것 같았는데 안 했고, 뜬금없이 이제 본인이 일 위로 올라 선전한 덕분에 이상하게 또 효림이를 만났죠. 그래서 테테전을 이제 열심히 준비해야 되는 종훈이 입장입니다. 예, 신효림이랑 저번에 뭐 여러 판을 했는데 다 졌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붙어봐야 아는 거죠 이제 또. 그래서 삼, 사 위전은 패자끼리, 일, 이 위 결승전은 승자끼리 그렇게 붙게 되는 게 상위 스플릿입니다. 그 다음에 하위 스플릿은 똑같은 방식으로 이제 진행이 되죠.
A조 삼 위 양원석, 사 위 김정호, 그리고 B조의 삼 위는 사무엘, 사 위가 태광이었습니다. 그래서 삼 위, 사 위끼리 또 삼, 사 위끼리 이제 또 붙습니다. 크로스 방식으로. 첫 경기는 양원석 대 조태광. 그 다음에 두 번째 경기는 사무엘 대 정호인데, 어, 사실 토스들이 지금 좀 서로 바꿔서 붙었으면 굉장히 잘했을 텐데, 양원석도 저그전을 테란전보다 잘하는 편이고, 사무엘도 테란전을 그나마 저그전보다 잘하는 편인데 서로 바꿔서 붙어가지고, 예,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태광이 하위, 어, 하위, 하위 스플릿이라고 또 하위 하시네요. 네. 또 그래서 토스들이 좀 고전할 것 같아요. 네, 토스들이 좀 굉장히 고전할 것 같고, 여기도 칠, 팔 이전, 오, 육 이전 합니다. 네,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. 알아서 올라오세요 했는데, 예, 올라오신 분들 몇, 몇몇이 좀 화려하죠 지금. 예. 예, 아무래도, 예. 용의 꼬리보다는 뱀의 머리를 택하신 게 아닌가. 뭐, 아무, 뭐, 현실적인 선택입니다. 어쨌든, 근데 승점 제도에서 상위 스플릿보다 하위 스플릿이 더 좋은 점수를 받을 수는 없어요. 예, 말씀드렸듯이. 예, 어쨌든, 이왕 하위로 내려간 거, 좋은 성적 거둬야죠. 진짜, 칠, 팔 위전이 굉장히 볼만할 것 같아요. 결승전보다 재밌을 수도 있어요, 개인적으로. 그래서 스플릿 대진, 스플릿 대진표를 알려드렸습니다. 어, 공신맵, 저희가 조별 예선은 전부 다 투혼으로 진행했지만 토너먼트는 이제 삼 판 이 선승을 치러야 되기 때문에 두 가지 맵을 투-, 추가했어요. 서킷 브레이커, 데스티네이션 추가한다고 첫 방송 때 말씀을 드렸고요. 이제 추가되는 맵들 간단히 보고 좀 넘어간다면은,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서킷 브레이커도 밸런스가 굉장히 좋고요. 모든 종족전이 오십오 대 사십오 안에 들어오는 굉장히 훌륭한 맵이다. 그리고 이 맵의 특징은 가로, 세로, 대각선 양상이 전부 다 다르다는 거. 그리고 이제 멀티를, 멀티 쪽에 우회로가 굉장히 많습니다. 본진으로 그 들어오는 우회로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투혼보다는 조금 더 다이나믹한 싸움을 할 수 있다는 걸 말씀드렸고요. 그 다음에 이게 가장 좀 약간 키포인트 맵이라고 할 수 있는 데스티네이션 소개해 드릴게요. 아까 투혼과 서킷은 사 인용 맵인데 이 맵은 이 인용 맵이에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저그 대 토스에서 저그가 타스타팅 앞마당 펴고 심시티 하는 거 그 꼬라지 안 봐도 되고요. 뭐 토스도 테란전 할 때 뭐 타스타팅에 게이트 펴고 막 그렇게 와장창 물량 뽑아내는 거 그 짓거리를 못 합니다. 토스는 참고로 게이트를 어디다 지어야 되냐, 그 미네랄 멀티 있는 그 뒤쪽 공간 있잖아요. 거기다가 지어야 돼요. 공간이 없어. 그쪽 공간이랑 그 다음에 그 미네랄 멀티에서 위로 올라가는 그 언덕 그 위쪽에 공간 막 그런 데까지 지어 가야 됩니다. 그래서 아마 사 인용 맵과는 좀 다른 양상이 일어나지 않을까. 그리고 이 인용 맵이기 때문에 서로의 스타팅 위치를 알고 시작하기 때문에 아주 또 날카로운 빌드들이, 예, 이 맵에서 굉장히 판칠 것 같아요. 그래도 이런 맵 하나가 있어야 재밌습니다. 그래서 destination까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요. 자세하게 뭐 심시티 이런 거 알고 싶으면 제 지난 방송 참고하면 됩니다. 그러면은 이제 맵까지 다 알려드렸으니까요. 맵을 추첨할 텐데 맵 추첨 방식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면은 이제 전 경기 랜덤 맵입니다. 그러니까 뭐 통일된 순서로 진행하는 게 아니고 지금 사 강전에, 사 강전이 지금 김진옥 대 장유원, 그 다음에 차종훈 대 신효림, 양원석 대 조태광, 김사무엘 대 김정호 이렇게 네 개가 있는데 네 개 맵이 순서가 다 다를 거예요. 아마 다 따로따로 추첨할 거고, 여러분들에게 그 저의 신뢰를 보장하기 위해서, 공정성을 위해서 생방송으로 진행하고 막 손으로 뽑지 않습니다. 추첨 프로그램으로 돌립니다. 그리고 세 개 맵 중에 이게 세 개를 전부 추첨하게 하면 오류가 뜨더라고요. 그래서 세 개 맵 중에 두 개를 순서대로 추첨할 거고, 그러면 하나가 남는 맵은 자연스럽게 세, 삼 경기에 사용할 겁니다. 그리고 추첨 결과 딱 추첨 한 번 할 거고, 이제 추첨한 결과는 스크린샷으로 찍어서 보관해서 다음 방송 때 정리해서 올려드릴 거예요. 그러면은 추첨을 해 보도록 할 텐데, 제 얼굴이 지금 엄청 크게 나올 거거든요. 예, 제 얼굴이 엄청 크게 나올 거니까 어, 좀 너무 불쾌해하지 마시고 추첨을 한번 진행해 볼게요. 하위. 예, 그냥 공간이 남아서 얼굴만 겁나 크게 갖다 박았어요. 음, 머리도 안 감았는데 지금. 아, 지금 보시면은 잘 보일런지 모르겠네요. 지금 이게 지금 김진옥 대 장유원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는 추첨하는 데는 들어가지 않고 지금 투혼 서킷 destination 이렇게 추첨 명단에 올려놨습니다. 그래서 이제 세 개를 원래 추첨해야 되는데 두 개만 추첨해서, 아, 근데 전 개인적으로 음, 서킷이 제일 좀 부담스러워서 서킷 삼 경기로 빠졌으면 하는데 추첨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빵끝. 이러면 빵끝이죠, 빵끝. 여기다 하나 써놓고 할게요. 어차피 스크린샷으로 남길 겁니다.
네, 이렇게 저장했고, 그 다음에 할 것은 차종훈 대 신유림. 사실 테테전은 뭐 맵이 그렇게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긴 한데 본인 스타일이라는 게 있을 거니까요. 어, 종훈이가 어떤 맵을 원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음. 개인적으로 테테전은 이인용 맵이 좀 재미가 없을 것 같은데. 음. 오케이. 다시 한번 적고 갈게요. 이 경기 투혼, 삼 경기 음, 서킷 브레이커. 서킷이 자꾸 뒤로 빠지네. 이것도 사진 스크린샷 찍어서 남겨놓을게요. 자, 그 다음은 양원석 대 조태광 맞죠? 아, 토스 대 테란이면은 토스 입장에서는 솔직히 투혼이 제일 좀 까다롭고요. 서킷은 괜찮고 데스티네이션도 이인용 맵이라서 전략 걸기가 좋아서 제가 토스 양원석이라면은 투혼이 마지막에 빠졌으면 할 것, 할 텐데 잘 모르겠습니다. 또 맵 숙련도라는 게 있으니까 양원석은 투혼에서 하고 싶다고 했으니까요. 추첨을 해보겠습니다. 음, 일 경기 서킷 또 적고 갈게요. 아, 이것도 저장하고. 진행이 빨라서 좋아. 이 정도면 빠른 편이야. 그리고 마지막으로 김사무엘 대 김정호.
토스 대 저그. 토스 대 저그면은 네. 사실 모르겠어요. 개인 성향인데 저는 서킷이 제일 싫었었는데 저그 입장에서 어떤지 잘 모르겠습니다. 저그 입장에서 원래 데이터상으로는 데스티네이션이 토스 대 저그가 많이 저그가 유리한 걸로 돼 있는데 그때랑 지금이랑 양상이 많이 달라가지고 토스도 할만하거든요. 음. 마지막 추첨까지 완료됐습니다. 박진감 일도 없죠? 박진감이 일도 없어요. 노래가 시끄러워서 저도 이제 노래 안, 안 깔았습니다. 그냥 뭐 두구두구두구 이런 것도 없어 그냥. 어? 어차피 다 똑같아. 이렇게 해서 어, 빨리 얼굴 치워야지. 이렇게 해서 모든 조지명, 조지명이란다. 맵 추첨 완료되었습니다. 정리를 해드리면은 나중에 정리해드리고, 머리 안 감았냐고요? 좀 이따 운동하고 감으려고요. 원래 낮에 했어야 되는데 낮에 좀 더워가지고. 뭐 비 오나 지금? 비 오면 운동 못하는데? 아, 이렇게 또 운동을 쉬게 되나? 일단은 네, 그렇게 물어보시면 어, 곤란하네. 안 감을 수도 있지. 이렇게 해서 조 맵 추첨이 완료가 됐고 결과는 채팅창에다 적어드렸어요. 각자 다시 어차피 방송할 거예요. 이틀 뒤에 뭐 프리뷰 이런 걸로 떼가지고 또 할 테니까 그때 다시 정리해서 올려드릴게요. 오늘은 방송 여기까지 진행합니다. 네. 그리고 SWSL Season 원은 항상 옥튜브랑 함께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, 네, 여기 적어도 이거 대회 하시는 분들은 구독해 주셔야 돼요. 네. 아, 여러분 수고 많았습니다. 오늘 방송 여기까지예요. 좋은 경기로 찾아뵙겠습니다.